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아비멜렉에게, 그랄왕 아비멜렉에게 자신의 아내 사래를 누이 동생이라고 거짓말했던 아브라함이 큰 위기를 겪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으로 간신히 그 위기를 모면하긴 했지만 믿음의 조상답지 않은 경솔한 처신이었죠. 이십여 년 전에 애굽에 가서 했던 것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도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연약하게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경우가 있는데, 아브라함은 미리 어떻게 터질 어떤 안 좋은 상황을 미리 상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인간적인 대응책을 자꾸 마련해 놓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두려움대로 자꾸 미래가 됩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너무 어, 인간적인 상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대응책으로 인간적인 방편을 많이 마련해 놓는데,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좋지만 쓸데없는 지나친 두려움의 상상으로 인간적인 방편을 마련하다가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생각하는 것보다도 미래의 주관자이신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너무 우리 머릿속에 최악의 시나리오를 너무 성급히 그려놓고 거기에 대한 인간적인 대응책 만들다가 우리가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 하나를 미처 다루지 못해서 오늘 마저 다루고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어제 본문 창세기 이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자, 비록 모르고 지른 잘못이라고는 하지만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사 계획에 재를 뿌릴 뻔했기 때문에 죄사함의 중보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중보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아비멜렉은 기가 찼을 것입니다. 아니, 자기 안위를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하는 이 참 형편없는 도덕성을 가진 아브라함한테 오히려 자기가 기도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게 하나님의 편애라고 할 수도 있죠. 잘못은 분명 아브라함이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손을 잡아주고 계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신비한 구원의 역사요 섭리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옳고 그름을 떠나서 늘 자녀의 손을 잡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권력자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어, 비록 부족하지만 아브라함이 땅에 떨어지, 명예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붙들어주고 계셨어요. 오히려 아비멜렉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받지 않으면 네가 죽는다고 말씀하심으로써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어, 참 하나님의 사랑이 큽니다. 인간적인 술수로 위기를 모면하려다가 오히려 자신과 아내 하나님께 큰 어, 명예를 떨어뜨린 아브라함이었지만 그가 회개하고 아픔을 딛고 일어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를 하나님의 종으로 어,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을 위해 중보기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받으시고 나서야 아비멜렉 가문의 이 맷, 이 닫혔던 태를 다시 열어주셨어요. 이 사라를 데려오는 순간부터 아비멜렉 가문에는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목할 것은 아비멜렉이 많은 재물과 함께 사래를 도로 돌려보낼 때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 그 아비멜렉을 위해서 중보기도한 뒤에야 아비멜렉 가문을 덮고 있던 징계가 풀렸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너희가 기도할 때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 이게 중보기도의 힘이에요. 그래서 어, 객관적인 기준으로 볼 때 아브라함이 더 결함이 많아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셨어요. 그러므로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특권이에요. 예수님의 보혈로 거듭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잘났느냐 못났느냐, 세상적인 기준에서 얼마나 올곧은가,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면으로 부족하죠. 그래도 우리는 예수의 보혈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아버지에게 기도할 때는 그만큼 힘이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세상을 축복하십니다. 어, 택함을 받은 자란 그렇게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지금도 세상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직장을 살리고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거예요. 한국은 지금 한국 크리스천들의 중보의 기도를 받아야만 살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기도를 받아야만 살 거예요. 아, 자녀의 전화를 기다리는 부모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비로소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에도 일어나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뿐 아니라 우리 주변 환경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감싸 안으시고 채워주십니다. 같은 문제로 계속 두 번이나 실수한 아브라함이었지만 그의 단점을 보지 않으시고 그래도 우직한 순종으로 지금까지 하나님을 꾸준히 믿고 따라온 그의 믿음을 보시고 모든 것을 덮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우직한 믿음이 있다면 중간에서 인간적인 실수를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의 실수나 약점 때문에 취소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때가 차니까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게 되죠. 이삭이 태어날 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이십오 년 만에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오래 가슴속에 응어리처럼 꿈꿔왔던 그 소원이 마침내 이루어질 때 얼마나 좋습니까? 그토록 오래 프로포즈하던 여인이 마침내 오케이, 결혼합시다 하고 했을 때 그 청년은 하늘을 날아오르듯 할 것입니다. 저는 사법고시를 한 거의 십 년 가까이 떨어지다가 됐던 분의 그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가난과 고독과 싸우며 공부하던 고시생이 마침내 고시 패스를 했을 때 그 기쁨은 엄청나죠. 미 역사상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된 버락 오바마는 당선이 확정되던 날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해서 노예의 아들인 흑인의, 노예의 후손인 자기가 어떻게 흑인이 대통령이 됐을까 자기를 계속 꼬집어 보면서 밤새 잠을 못 이뤘다고 합니다. 백 살이나 된 늙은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태어나던 날 바로 아브라함이 그랬을 것입니다. 꿈인지 생신지 몰라서 기뻐서 울었겠죠. 그래서 일 절 말씀이 보통 말씀이 아닌 거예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 자, 일 절 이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말씀대로가 세 번 나오죠. 그리고 기적이에요. 여기서 기적의 비밀은 말씀이라는 걸 볼 수 있죠. 말씀이 주신 말씀이 잉태되어서 해산하면 그걸 우리는 기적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여러분 소홀히 여길 게 없어요. 그것을 여러분이 진심으로, 딴 사람들은 졸면서 듣고 대충 들어도 여러분은 믿음으로 듣고 아멘으로 받으면 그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삶에서 기적이 되고 현실이 될 줄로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이미 축복은 시작된 거예요. 축복의 전주곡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여러분이 다 받아 먹어야죠. 믿어 의심치 말아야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얼마나 파워풀합니까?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에게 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충대충 듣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다 아멘으로 받아서 가슴에 새기십시오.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같은 말씀을 들었는데도 딴 생각하면서 듣고 졸면서 듣고 가볍게 듣고 귀하게 듣지 않은 사람은 다 흘려버려요. 그러나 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에 하나님의 임재를 믿고 붙잡는다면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실 것입니다. 때와 시기가 다를 뿐이죠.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 말씀을 바꾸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상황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이루어지죠. 이 절을 보니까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서 시기가 되어서 이루어졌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세상 만사 다 팔자의 우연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우연히 태어나서 아무렇게나 살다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태어나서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에 사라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았다. 이것은 기적이 이루어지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축복은 인내하는 자의 것입니다. 누가 축복을 추수할 것입니까? 인내하고 기다린 사람입니다. 기다림은 우리를 겸손하게 합니다. 인생의 주관자가 내가 아니라는 것을 가장 확신하게 되는 때가 기다릴 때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기다리시게 하는 시간은 나를 겸손하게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리라. 이 말은 불가능한데 현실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소망이 완전히 끊어졌을 때, 그래서 아, 이렇게 이제 끝나나 보다라고 할 그 시점에 일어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노년이 되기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자기 힘으로 조금이라도 하나님과 같이 했다는 말이 안 나오게끔 완전히 우리의 힘이 끊어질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러므로 소원이 더디 이루어진다고 조급해하지 마십시다. 아직 우리 자존심이 너무 세서 조금 더 부숴줘야 되나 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마지막 그 자아의 모난 부분을 다 깨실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립니다. 결코 중간에서 낙담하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운동할 때도요, 웨이트리프팅 할 때도 하, 죽을 것만큼 힘들어가지고 포기하고 싶을 때 그때부터 근육이 생긴대요. 그때부터 진짜 운동이래요. 그런데 포기하고 싶을 때 진짜 포기해버리면 근육이 안 생기는 거예요. 고생만 하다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시간이 거의 다 됐을 때 그때가 제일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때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여기서 거꾸로 말하면 때가 이를 때 거두기 위해서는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낙심과 포기는 기적의 가장 무서운 적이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의 속에서 낙심하고 포기하라는 음성이 들리면 그것은 하나님의 소리가 아닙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 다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변 사람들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어, 칠 절을 보면은 사람들은 결코 구십이 넘은 사라가 자식들을 낳아서 젖먹일 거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에휴, 자식이 있어서 뭐해요? 뭐 무자식의 상팔자 이런 소리 했겠죠. 이게 어디 위로입니까? 속 뒤집어 놓는 말이지. 하나님은 사람들의 말을 우리가 초월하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기적을 이루시거든요. 다 안 된다고 하는데 하나님만 된다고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말에 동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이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동의하면 그 사람들 말이 이루어지는데 그걸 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누구의 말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사람의 말에 동의하셔야 돼요.
기적과 축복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그 말씀에 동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결코 사람들의 의견 수렴하느라고 자꾸 휘둘려서는 안 돼요. 사탄은 항상 우리 주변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우리 안에 불안과 불신, 두려움과 안 된다는 생각을 계속 심습니다. 그러나 어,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멍멍이들이 짖어도 기차는 간다. <laughs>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에 시선을 딱 고정시키고 전진하는 것입니다. 이삭은 기쁨의 아들이었어요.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이 웃는 자라는 뜻이잖아요. 사라는 하나님이 자신을 웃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진짜 마음으로부터 웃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삭의 기쁨을 주기를 축원합니다. 그토록 아름다웠던 여인 사라였어요. 잘 나가는 남편을 만나서 물질적으로도 평생 걱정 없이 살았던 사라였지만 남모를 상처가 가슴에 있었어요. 자기는 오랜 세월 아기를 갖지 못하는데 자기 여종 하갈은 그냥 남편과 동침시키자마자 금세 아기를 가진 것. 그러면서 자기도 무시하는 것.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이 하갈도 내쫓고 막 그랬지만 하나님이 다시 데려오시고 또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이 태어나고 십수년 동안 온 집안이 그 이스마엘을만 귀여워하면서 그렇게 가는 걸 보면서 사라가 얼마나 마음고생이 컸겠어요. 그런데 이삭이 태어나는 순간 모든 열등감과 상처가 그날로 씻은 듯이 사라졌어. 그래서요, 여러분, 상처에 대한 치유는 그냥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그러는 위로가 아니라 상처에 대한 치유는 위로, 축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적이 임하면 상처가 순식간에 치료가 돼요. 너무 오랫동안 교회가 성장하지 않았고 상처가 많은 목사님도 교회가 어느 시점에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같이 부흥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상처가 싹 없어지시는 거예요. 웃음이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마침내 이루어질 때 우리 안에 모든 상처가 해소될 것을 믿습니다. 거룩한 기쁨이 넘치면서 상처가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것을 느끼게 되기를 바랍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는 게 최고의 치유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때 모든 상처가 씻겨져 나갈 줄로 믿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면 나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줍니다. 육 절에 보니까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기쁨은 전염성이 있어요. 아브라함 장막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삭이 생기니까 그때부터 마음 놓고 웃기 시작해요. 다 이삭을 구경하러 모였고 안아보고 만져보며 좋아하고, 옛날 그 해바라기 노래처럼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이삭이 바로 그런 베이비였다 하는 거지. 우리 삶에도 이렇게 기쁨을 주는 분이 계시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삭의 탄생은 신약 성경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너무나 닮은 꼴이에요. 이삭도 예수님도 모두 불가능한 상황에서 잉태되었죠. 사라가 구십이 되어서 더 이상 그 월경도 끊어지고 아이를 가질 수 없었을 때 생긴 아이가 이삭이잖아요. 마리아도 처녀로서 남자를 알지 못할 때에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기 예수를 가졌어요. 이삭도 예수님도 하나님의 때가 참에 하나님의 때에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삭도 예수님도 그 탄생이 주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었죠. 이삭도 기쁨의 아이지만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도 천사 찬송하기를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삭의 탄생이 그 아브라함 장막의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준 것처럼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온 인류에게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 가슴 속에 모실 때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기쁨이 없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과 계속 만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그냥 골방에 모셔두고 우리가 찾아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말씀을 듣는 시간, 그의 이름을 부르는 시간은 우리 안에 계신 기쁨의 원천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항상 찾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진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쁨을 그렇게 가슴에 받아서 웃을 일 없는 세상 속에 하늘의 기쁨을 흘려보내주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출근해서 가정에 돌아가서 찡그린 얼굴을 활짝 펴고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의 기쁨이 여러분 주변으로 흘러가도록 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삭이 태어나는 축복을 주옵소서. 가슴에 응어리졌던 상처가 한꺼번에 씻어져 버릴 수 있는 기적의 응답이 우리에게도 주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